안개가 엄청 껴가지고. 왔다.
얘네 친구만.
어, 얘를 항상 만나지, 나오면.
어, 어.
건너도 되겠는데?
응, 가져가.
신호 엄청 긴데? 똥똥똥똥똥. 홋카이도산 감자지.
어?
홋카이도산 감자야? 와우. 얘도 이제 김 올라온다.
그 새끼들이야, 그럴 거야, 다 이제.
그러니까. 아, 내가 할게 뜨겁겠다.
야,
떨어지면 어떡해. 와, 진수성찬이다. 대박.
첫날이잖아.
잘 먹을게요. 와, 얘도 맛있겠다. 좋은 생각이야. 부타동은 어디 가서 먹게? 와, 맛있겠다.
<laughs> 좋구만.
어우, 잘 왔다. 어우, 여기 좋다.
힘들어?
최고네. 저기 천재라서 그렇다.
되게 멋있지?
너무 좋다.
어, 여기 완전 명당인데?
어, 너 여기 앉아서.
어.
세이코마트 들렸다가. 나이스 나이스. 세이코마트
뭐 살 거야?
하이볼을 사고 싶은데 하이볼이 없네.
있겠지. 하이볼 없는 편의점 난 못 봤는데.
없잖아.
이럴 수가.
한도밖에 안 팔아.
아,
두 개만 더 먹고 자야지.
여기서 파는 거.
응.
나는 추천. 밑에는 뭐야, 저런 거는? 저것도 북해도에만 있는 거야? 저거? 이거?
아니, 레몬도.
아,
세코마 거야. 세코마밖에 안 팔아.
얘랑 걔랑 뭐가 다르지?
얘는 이제 전국구고, 얘는 지역 브랜드고.
이거를 먹어야겠네. 북해도산 색, 아, 요거 먹자고?
요거 세코마. 어, 하나씩 먹자.
그래? 어, 그거 먹자. 어, 조심해. 음,
하나씩 먹자.
이게 유명한 거구만.
이건 초코고, 초코 바닐라.
그건,
초코 하민토 뭐야? 아, 민트야. 아이씨.
민트 싫어.
어,
바닐라.
어, 어.
캐도, 캐도.
이거 다시 넣어.
얘는 안 먹어?
어, 그 요게 더 나을 것 같아, 양이.
이거 유명,
닭도리야. 지난번에 먹었어, 또.
이건가?
그거는 장기.
음, 이거였네.
어, 이게 진짜야.
응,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 세코마 거.
이거 먹어야 되겠네.
어.
저기잖아, 지금 우리 갔던 데가.
어. 세코마.
세이코마. 세이코마트. 아, 좋구만.
그리고 이렇게 올 게 아니라 이쪽에 있어. 꺾어야 돼.
여기도 맛있겠는데?
어, 어, 어.
집에서도 가깝고. 마지막 날, 그치? 여기서 그냥 먹고선 바로 집 들어가면 되겠다.
맞아.
이게 진짜 맛있네.
이거 먹어야지.
그래?
이게 맛있지.
응. 나도 그럼 그거 주세요.
어.
네. 와, 여보는 아이스 그런가 보구나.
응.
라멘부터. 음, 너무 맛있어서?
눈물 난다. 응.
<laughs> 눈물 날 정도로 맛있는 맛이야?
진짜. 승질나.
그러니까 저쪽이 아까 거기서 오면은 절로 들어오고, 그치? 버터를 녹여가지고 넣어서 먹는 건가?
응.
섞어서?
응. 녹이는 거야.
음, 충격이.
내 말이야.
우와, 맛있게 먹었어. 맛있겠네. 드세요.
응.
맛있네. 그치? 응.
맛있겠다.
응.
사 먹으라고? 과라나를?
나는 좋아하는 맛이야.
과라나 사와. 그거 맛이지, 로. 키삐에로.
응, 응, 어, 그래야.
그치? 거기 음료수 맛이지. 아, 맛있네. 이렇게 구석에 있네.
응, 응.
그치? 와, 떡이다, 떡. 뭐지, 뭐지?
다른 사람들 못 먹는 거 봐야 돼.
너무 맛있다. 라유인가?
어. 이렇게가,
간장이야?
아니, 식초를 살짝 넣는 게 맛있대.
아, 내가 잡을게. 가만 있어. 가만 있어봐.
아, 얘 때문에 그래.
걸렸어. 어, 어, 됐어?
그랬어. 야, 옥수수도 있어. 하나씩 나눠 먹자.
그래. 옥수수. 옥수수. 메론, 옥수수. 북해도.
맛있어?
어?
맛있어?
엄청. 여기 미소라멘이 유명하대.
아, 미소라면이?
뭐 먹을래? 된장 먹을래? 뭐.
어, 귀엽다, 고춧가루통. 그치? 흰둥이야.